한화오션이 대한민국 해군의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하게 될 군수지원함(AOE-II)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. 한화오션은 단독 입찰로 방위사업청이 발주한 군수지원함(AOE-II) 2차 함 건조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사업 규모는 약 4,601억 원입니다. 군수지원함(AOE-II는 운항 중인 함정의 탄약 및 화물, 유류 등을 해상에서 공급하도록 제작된 군함입니다. 작전 중 구축함, 호위함처럼 고속으로 기동하면서 공급할 수 있습니다. 전투기의 작전 반경을 크게 넓혀주는 공중급유기처럼 군수지원함 역시 전투함의 작전 기간과 범위를 크게 확대해 줍니다. 한화오션이 건조하게 될 군수지원함은 지난 2018년 해군에 인도된 선도함이 운용 중에 발생한 개선 요구사항을 반영할 예정이며 천지급 AOE-1 대비 기동속력, 적재능력 등의 성능이 향상됩니다. 이를 통해 우리 해군 기동전단의 작전 지속능력이 향상되어 대한민국의 해양주권이 미치는 영역 또한 확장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사측은 전했습니다. 토요라이프였습니다.